요즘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을 빠르게 보고 빠르게 판단하고 빠르게 넘기고 살아요. 그렇게 쌓인 피로 속에서 어느 순간 내 시선도 한쪽으로 기울어 있다는 걸 뒤늦게 깨닫곤 해요. 오늘 이 시간만큼은 잠시 멈춰서서 내 시선이 어디에 머물러 있었는지 함께 돌아보면 좋겠어요. 사람마다 속도가 다르듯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도 다르죠. 하지만 우리는 종종 남의 속도에 끌려가요. 누군가는 앞서가고 누군가는 쉬어가는데 나는 괜히 뒤처진 것 같고 또는 반대로 너무 앞질러 간 건 아닌가 불안해져요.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해주면 좋아요. 괜찮아. 너는 너의 속도로 가면 돼. 이 말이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잊기 쉬운 균형의 문장이에요. 사람은 이상하게도 부족한 부분에만 시선이 머무르곤 해요. 하루를 돌아봐도 잘한 것보다 아쉬움이 먼저 떠오르고, 사람을 봐도 좋은 점보다 부족한 점이 먼저 보이고, 나 자신을 바라봐도 있는 것보다 없는 것에 더 집중하곤 하죠. 하지만 균형잡힌 시선이란 잘못만 보거나 잘한 것만 보는 시선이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를, 있는 만큼의 빛과 그림자를 함께 바라보는 눈이에요. 우리는 기쁨이 오면 감사함을 느끼지만 슬픔이 오면 그저 견뎌내기만 해요. 하지만 슬픔 역시 삶의 한쪽을 지탱하는 감정이에요. 기쁨이 나를 위로해주는 감정이라면 슬픔은 나를 성장시키는 감정이죠. 슬프다고 해서 내가 약해진 게 아니고 기쁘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된 것도 아니에요. 두 감정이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우리 마음은 균형을 찾아요. 사람 사이의 균형도 참 어려워요. 내가 너무 퍼주기만 해도 지치고 받기만 해도 마음이 불편해져요. 그래서 관계에는 늘 적당한 거리가 필요해요. 너무 멀지도 너무 가까워서 숨막히지도 않게, 내가 사라지지 않고 상대도 사라지지 않는 그 거리. 가끔은 내가 더 다가가야 하고 가끔은 내가 한 발 물러날 줄도 알아야 해요. 그 균형을 찾는 과정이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인지도 몰라요.
삶이 흔들린다는 건 세상이 나를 흔드는 게 아니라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흔들리고 있다는 뜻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조금씩 조절해야 해요. 너무 높은 곳만 바라보고 지치지는 않았는지, 너무 낮은 곳만 바라보고 움츠러들진 않았는지, 너무 먼 곳만 바라보느라 지금 내 앞에 소중한 사람들을 놓치진 않았는지, 시선은 늘 조절해야 균형을 찾을 수 있어요. 조절하지 않으면 삶도 나도 자꾸 한쪽으로 기울어지니까요. 사람들은 가끔 균형이라는 말을 완벽하게 정돈된 상태로 착각해요. 하지만 균형은 같은 자리를 계속 유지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움직이고 조금 흔들리고 다시 잡아가는 과정이에요. 마치 숨을 들이쉬고 내쉬듯 삶에서도 균형은 늘 조절하는 중이에요. 흔들릴 때마다 괜찮아요. 흔들렸다는 건 내가 살아있고 보고 있고 느끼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하루를 떠올려 볼래요? 오늘 있었던 일들 중 나쁜 일만 떠오른다면 그건 당신이 나쁜 하루를 보낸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이 지쳐서 부정적인 부분에 시선이 머물러 있는 것뿐이에요. 좋았던 장면을 하나 떠올려 볼까요? 작더라도 괜찮아요. 누군가 건넨 한마디, 따뜻한 햇볕, 내가 오늘 끝낸 할 일 하나, 잠깐의 미소라도 좋아요. 좋았던 순간 하나와 아쉬웠던 순간 하나를 같은 무게로 바라보는 것, 그게 균형이에요. 세상을 조금 천천히, 조금 더 넓게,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에게 향한 시선부터 부드럽고 균형 있게 맞춰줬으면 해요. 완벽할 필요 없어요. 그저 오늘보다 조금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시선을 조절해가는 중이면 충분해요. 오늘도 균형을 찾으려 애쓴 당신 참 잘 살고 있어요. 고마워요. 그리고 수고 많았어요.